삶이 가장 힘겨울 때 기적이 시작되는 이유. 살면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 찾아왔다면 그것은 어쩌면 당신의 삶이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마지막 진통을 겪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떠나가는 인연들, 꽉 막힌 듯한 재물의 흐름, 반복되는 병고, 그리고 깊은 고독감까지 이 모든 고통의 끝자락에서 당신은 기적처럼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의 끝자락에 복의 문이 열리느니라. 이 힘겨운 시기는 당신이 벌을 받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이 깨어나기 위해 거쳐야 하는 마지막 터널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절망하지 마세요. 이 고비를 넘어서면 당신은 완전히 새로운 삶의 풍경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왜 가장 어두운 순간에 희망이 찾아오는가? 많은 사람이 묻습니다. 왜 내 삶은 끝없이 추락하는 것만 같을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는 게 없고 희망을 가져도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시기를 변화의 문턱이라고 하셨습니다. 고통이 깊어질수록 그것은 과거의 업보가 마지막 힘을 다해 소멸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마지막을 견뎌내면 행운의 빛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마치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새벽이 오듯 삶의 가장 캄캄한 순간은 사실 빛이 가장 가까이 다가온 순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극적인 전환을 경험한 분이 있습니다. 50대 초반의 남성이었는데 오랫동안 몸담았던 직장에서 해고당하고 가족들과도 불화가 깊어져 모든 것을 잃은 채 절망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는 매일 밤 술에 의지하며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스스로를 원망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산속 작은 암자에 들러 법문을 들었습니다. 지금 겪는 고통은 당신의 삶을 다시 일으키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입니다. 그 고통 속에서 자신을 용서하세요. 그는 그날부터 새벽마다 일어나 차가운 물로 세수하고 작은 촛불을 켜놓고 앉아 기도했습니다. 거창한 기도가 아니라 그저 촛불을 바라보며 나를 용서합니다. 괜찮습니다. 라고 되뇌었습니다. 6개월이 지났을 무렵 그의 마음속에 깊은 평온이 찾아왔고 오랫동안 외면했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그는 우연히 만난 옛 동료의 제안으로 작은 목공소에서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 자신만의 공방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그 순간이 사실은 제 인생의 시작이었어요. 제 마음이 바뀌자 세상도 저를 향해 다시 문을 열어주더군요. 삶은 무너지는 듯 하다가도 문득 다시 솟아오릅니다. 그것이 바로 업의 마지막 작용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금강경 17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중생은 과보를 받기 전 그 업이 크게 일어난다. 그러나 참으면 그 업은 물거품처럼 사라지느니라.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겪는 고통이 벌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바로 이 순간 내가 견디고 있는 이 고비가 복으로 전환되기 직전이라는 뜻입니다. 결국 가장 힘든 시점은 당신이 쌓아온 모든 업이 소멸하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을 이겨내는 자만이 비로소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돈이 끊기고 사람이 떠나고 몸이 아프고 마음이 텅 빈 듯한 시기. 이 모든 것은 끝이 아닙니다. 당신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직전이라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으로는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예전 같으면 화를 냈을 일에 그저 눈물이 나고 사소한 일에도 감사함이 느껴진다면 당신은 이미 복의 기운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기억하세요. 고통은 끝이 아니라 복이 시작되는 징조입니다. 이 시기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이 고비를 넘긴 바로 그 다음 순간 기적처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복이 자라는 순간이 있습니다. 복은 소리 없이 다가옵니다. 마치 씨앗이 조용히 싹을 틔우듯 복이 들어올 때는 마음속에 먼저 조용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았는데 나의 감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같은 풍경을 보아도 왠지 모를 평온함이 느껴지고 들리지 않던 새소리가 가슴 깊이 스며듭니다. 화가 나야 할 상황인데 그저 마음이 고요해지기만 합니다. 이것은 복이 당신의 마음 속에서 조용히 자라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복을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뜻이죠. 복은 소유가 아니라 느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느낌이 깊어지고 오래 지속될 때 비로소 복은 삶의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화경 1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움직이지 않고 머무는 자에게 먼저 깃든다. 고요한 이의 마음에 하늘의 인연이 스며들고 때가 이르면 밖으로 드러나느니라. 겉으로 보기엔 아무런 변화가 없는 일상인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평온하고 감사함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복이 자라고 있는 순간입니다. 복은 마치 새싹처럼 흙 속에서 먼저 조용히 자랍니다. 바깥에서 보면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지만 속에서는 변화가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조용하고 길기 때문에 사람들은 종종 나는 아무 변화도 없다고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복이 자라는 자연스러운 시간입니다. 어느 중년 여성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제가 예전처럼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때 깨달았죠. 복은 이미 내 안에서 자라고 있었던 거구나. 이처럼 복은 겉으로 먼저 오는 게 아닙니다. 감정이 가라앉고 시비가 줄고 침묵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순간들, 그 마음이 곧 복입니다. 사람들은 복을 받으려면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복은 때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마음의 상태에 따라 찾아옵니다. 특히 내가 견뎌온 고통이 나를 더욱 깊고 넓은 사람으로 만든 이후에 복은 자연스럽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복은 감정이 정리된 뒤 마음이 맑아질 때 그 빈틈으로 들어옵니다. 복이 자라는 사람은 말이 줄고 비난보다는 이해가 많아집니다. 하루를 살아도 헛되지 않게 기도하고 잠들기 전에는 누군가를 위해 마음을 모읍니다. 그 작은 마음, 그 고요한 자세가 곧 복의 씨앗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남몰래 자라다가 반드시 당신의 삶 위로 꽃처럼 피어납니다. 지금 아무도 모르게 당신의 마음 속에서 복이 자라고 있다면 조급해하지 말고 그 복이 꽃 피울 날을 기다려 주십시오. 복은 크게 오지 않습니다. 다만 한 사람이 버텨온 그 조용한 시간 위에 말없이 내려앉습니다. 인연이 끊기고 외로워질수록 복은 깊어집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곁에 있던 사람들과 자연스레 멀어집니다. 오랜 친구가 연락을 끊고 가족마저 서운한 말로 등을 돌릴 때 마음 한구석이 텅 빈 듯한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이별은 예고 없이 다가옵니다.
어제까지 함께 웃던 사람이 오늘은 내 마음에 상처를 남기고 떠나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외로움의 시기를 복이 자라는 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시절이 다하면 저절로 흩어집니다. 억지로 붙잡을수록 그 인연은 업으로 바뀌고 놓아주는 순간 그 자리에 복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아미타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연이 끊기는 자리에 마음이 머무르면 그대는 이미 극락의 문을 바라보는 자이니라. 이 말씀은 아픔에 머물러 좌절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 고요한 자리에 자신의 마음을 가만히 두어보라는 뜻입니다. 외로움은 고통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복이 깃들 자리를 비워내는 과정입니다. 곁에 아무도 없을 때 오히려 내 마음은 가장 깊은 곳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깊은 곳에서 비로소 진정한 자비심이 피어나고 그 자비심이 세상과 새롭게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한 50대 여성분은 오랫동안 병든 시어머니를 모셨지만 돌아가신 후에는 형제들로부터 오히려 원망의 말을 듣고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인연의 회의감을 느끼고 깊은 외로움에 빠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기도하며 매일같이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으니 이제는 나를 용서하고 편안하게 살자. 그러자 신기하게도 마음이 평온해지기 시작했고 그녀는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주변의 아름다움을 발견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국 한 그릇을 대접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봉사를 시작하며 그녀의 삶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외로움은 저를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모든 것을 내려놓았을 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죠. 외로움은 절망이 아니라 복이 오는 깊이입니다. 깊어지는 밤처럼 당신의 인생도 지금 복을 품고 깊어지고 있는 중일 수 있습니다. 곧 그 어둠 속에서 따뜻한 기운이 조용히 당신을 감쌀 날이 올 것입니다. 병고와 고독은 기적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몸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예전 같지 않은 체력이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듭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이제 나는 끝난 걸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시기를 몸이 업을 배출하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마음이 쌓은 업을 가장 먼저 드러내는 통로입니다.
마음의 상처, 지나온 인연의 고통, 뱉어낸 말과 삼킨 감정들이 어느 순간 몸의 통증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병이 왔다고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병은 당신이 지금 변화의 문턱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금강경 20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병을 견디는 이는 과거의 업이 씻기고 그 고통을 안으로 돌려 자비로 전환하느니라. 즉, 병은 그 자체가 벌이 아니라 당신이 지은 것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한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이를 낳기 위해 7년간 노력했지만 번번이 실패했고 반복되는 시험관, 시술과 실패로 인해 아내는 깊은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남편 역시 지쳐갔고 둘의 관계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심한 복통과 고열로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의사는 난소에 물혹이 생겨 염증이 심해졌고 이로 인해 더 이상 임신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진 부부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저 서로의 손을 잡고 조용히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아내는 처음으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너무 아이에게만 집착했어요. 이제는 당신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그날 이후 부부는 아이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내려놓고 서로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함께 산책하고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보듬어 주었습니다. 1년 뒤 놀랍게도 아내의 물혹은 깨끗이 사라졌고 그녀는 자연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부부는 말했습니다. 병과 고통은 우리에게 아이를 선물한 것이 아니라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준 가장 큰 선물이었어요. 고통은 때로 삶을 완전히 바꾸는 전조가 되기도 합니다. 병든 몸을 미워하지 마세요. 그 몸은 지금 당신 안의 업을 녹이고 있는 중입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아픔이 사실은 기적을 불러오는 진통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큰 고비에 가장 큰 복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지금의 병고, 고통, 외로움이 당신 인생의 복이 깨어나는 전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이런 기도를 하면 복이 따라옵니다. 복은 기도 없이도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란 그 복을 더 맑고 바르게 맞이하게 해주는 마음의 문과 같습니다. 특히 인생이 흔들리는 시기에는 기도가 복을 부르는 가장 순한 길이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동안 내 안의 불안이 조용히 정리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무엇을 바라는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수행입니다. 그 모아진 마음 안에서 복이 머물 공간이 비로소 생겨납니다. 부처님께서는 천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이름을 부르면 모든 업이 사라지고 복이 그대 발끝을 따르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부처님을 향해 마음을 모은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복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 시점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첫째, 감사의 기도. 살아있음에, 숨 쉴 수 있음에, 이 아침이 다시 왔다는 사실에 감사할 수 있다면 그 마음은 이미 복을 부르고 있습니다. 둘째, 비움의 기도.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사람, 쉽게 바뀌지 않는 현실, 끊어지지 않는 불안들. 그 모든 걸 놓아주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부처님, 제가 움켜쥐고 있는 것을 이제는 놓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의 응어리가 서서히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셋째, 자비의 기도. 가장 미워했던 사람을 위해, 가장 원망했던 상황을 향해 기도해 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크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바로 지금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절이 없어도 괜찮고 불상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마음을 모으는 그 자리가 부처님이 머무는 진짜 도량입니다. 기도는 무언가를 얻는 주문이 아니라 복이 들어올 수 있는 내 마음을 준비하는 고요한 수행입니다. 그 수행이 진심에서 비롯되었을 때 복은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 시기를 넘긴 사람들의 변화 이야기. 인생의 가장 깊은 고비를 지날 때 복은 아무도 모르게 움트기 시작합니다. 이 말을 실제로 경험한 두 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40대 후반의 한 어머니입니다. 어린 아들이 희귀병에 걸려 매일 병원을 오가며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한 스님의 법문을 듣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을 살려달라고 절절하게 매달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기도는 바뀌었습니다.
아들의 존재 자체에 감사한다는 마음으로 기도하자 신기하게도 아들의 병세는 서서히 호전되었고 그녀의 마음에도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두 번째는 30대 초반의 한 청년입니다. 창업 실패 후 큰 빚더미에 앉아 자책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어머니가 주신 천수경을 읽으며 자신의 고통을 돌아보기 시작했고 마음이 고요해지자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건 빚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제 마음의 고통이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고통을 견뎌낸 그 조용한 마음에 복이 아무도 모르게 내려앉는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화경 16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한 인내와 조용한 정진이 하늘의 복을 움직이느니라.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도 어쩌면 그 복이 자라고 있는 시기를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눈물로 지새운 밤, 지친 몸과 마음, 잊힌 것 같은 외로움. 그 모든 것이 복의 씨앗이 깨어나는 흔들림일 수 있습니다. 고통은 운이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이 오기 전 내가 마지막으로 건너야 할 강입니다. 그 강을 끝까지 건너는 사람만이 새로운 인연과 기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이 시간, 그 고요한 통증 속에 복은 자라고 있습니다. 끝이라 생각한 자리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믿고 부처님께 마음을 내어드려 보세요. 오늘의 시간이 그대 마음에 한 송이 연꽃처럼 피어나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그 꽃씨를 또 다른 마음에 전하는 인연이 됩니다. 마음쉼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